이번에는 마이원에서 내가 받은 메시지 중에 보관함에 복사하여 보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시지를 보관함에 복사하기 위해서는 복사할 메시지를 찾아가야 합니다. 키패드 메시지 버튼을 눌러서 메시지 읽기를 실행하겠습니다.
박찬호 에이치티티피에스 어스 공이
그러면 먼저 박찬호와의 대화방이 먼저 나오는데 저는 이 박찬호가 아닌 다른 메시지를 찾기 위해서 아래 방향키로 대화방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공일공 삼구구구 팔삼 안전 안내 문자 남양주시 장위점 사범근 임시 저장 감사합니다. 이일육공공 일오이이 나이스 아이디 본인 확인 인증번호 이십오만 칠천칠백이십구를 입력해주세요. 이월 팔일
자, 지금 이 인증번호 받은 거를 메시지 보관함에 한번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화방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 대화방 안으로 일단 들어갑니다.
에스엠에스 엠엠에스 이천이십이년 유월 팔일 화요일 일육공공 일오이이 나이스 아이디 본인 확인 인증번호
자, 그러면 해당되는 대화방 안에 들어와서 내가 보관함에 복사할 메시지를 찾아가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찾으려고 하는 메시지가 이게 아니라면 방향키, 위 방향키를 눌러서 해당되는 메시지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복사할 메시지를 찾으셨으면 이곳에서 확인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렀다 뗍니다.
메시지 보관.
그러면 메시지 보관이라는 소리가 들리면서 곧바로 팝업 메뉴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바로 이 메시지 보관이라고 소리가 났기 때문에 이곳에서 오케이 버튼, 즉 확인 버튼을 짧게 한 번만 눌러주면 보관함의 복사가 완료됩니다.
메시지 보관함의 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홈 화면.
자, 이렇게 해서 메시지를 보관함에 복사하고 홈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